이천이십오 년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어느 팀이 하게 될까요? 응원했던 김민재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은 팔 강전에서 인터 밀란에게 패배하면서 탈락했고, 김민재는 분데스리가 우승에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딱 뭐 뮌헨만이 우승하기를 바랐던 건 아닙니다. 이강인이 소속된 파리 생제르맹도 팔 강에 올랐었고, 이강인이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경험하는 것도 한국 팬으로서 경사일 수 있죠. 그런데 파리 생제르맹의 감독인 엔리케 감독이 후반기에 들어서 이강인 활용법에 기류가 이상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러더니 경기 출전 시간이 줄어들고 급기야 출전 자체를 못하고 벤치에 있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심지어 선수들이 지쳐 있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이강인이 출전하지 않았던 것도 봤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활용하지 않으니까 뭐 팀이 성적이 안 좋았느냐? 솔직히 뭐 그건 아니었습니다. 계속 승승장구하면서 챔피언스리그도 잘 나가고 리그에서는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유일하게 무패 질주였습니다. 이강인 없이도 너무 잘 돌아가는 파리 생제르맹이다 보니까 솔직히 마음이 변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을 전혀 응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이적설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동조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팔 강 이 차전에서 아스톤빌라 원정 경기에서 패배를 당하고 매우 고전했고, 두 경기 스코어 합산 때문에 겨우 사 강에 진출했고, 삼 일 전 리그 경기에서는 당연히 승리할 거라고 봤던 니스와의 홈 경기에서 참패를 당하면서 리그 무패 우승도 물 건너가 버렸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의 플레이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는 어, 선수들이 지쳐버렸다고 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아마 경기 수가 가장 많았을 것입니다. 엔리케 감독이 한 시즌 동안 운영하면서 로테이션도 잘 돌리긴 했지만 경기 자체가 많았고, 후반기에 들어서 베스트 미드필더, 베스트 공격수들을 계속 출전시키면서 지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 참 사람 마음이 그러네요. 실낱 같은 희망으로 이강인이 이 사 강전에 예전처럼 최소 후반 육십 분쯤에라도 출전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주는 활약을 하진 않을까 어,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고래 바보. 네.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할 팀은 아스날입니다. 완전 빅매치 맞죠? 아스날은 레알 마드리드를 매우 쉽게 이기고 올라온 강팀입니다. 리그에서도 삼 년 연속 이 위를 한 강팀입니다. 개인적으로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은 아스날이 더 낫다고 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선수들이 컨디션만 매우 좋다면 개인기와 패스 능력이 매우 뛰어난 미드필더들과 아스날을 압도하는 공격력으로 충분히 멋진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뭐 앞서 언급했듯이 체력적인 문제가 걸립니다. 아스날은 올 시즌 홈에서 딱 두 번 졌습니다. 한 번은 웨스트햄에게 일격을 당한 후에 퇴장까지 발생하면서 영 대 일로 졌고, 한 번은 카라바오컵 사 강전에서 뉴캐슬에게 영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거기다 바로 일주일 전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홈경기에서도 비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이 무조건 파리를 이긴다 라고 단정 짓는 건 매우 어리석은 판단이죠. 정말 이 경기는 어느 팀이 이길지 예상이 되지 않는 빅매치입니다. 경기 한 시간 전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양팀 예상했던 라인업이 그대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돈나루마 골키퍼, 하키미, 마르키뇨스, 파초, 멘데스, 파비앙 루이스, 비티냐, 네베스, 흐비차, 뎀벨레, 두에가, 네, 아스날은 라야 골키퍼, 팀버, 살리바, 키비오르, 루이스 스켈리, 외데고르, 라이스, 메리노, 사카, 트로사르, 마르티넬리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한 가지 기대됐던 건 어, 두에가 선발 출전했기 때문에 오른쪽 공격 자리에 두에가 부진하게 된다면 이강인 출전 가능성도 있어 보였습니다. 경기는 시작하자마자 삼 분 만에 파리 생제르맹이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한 번의 공격 찬스가 통하게 됐는데 흐비차가 왼쪽에서 어, 박스 안까지 진입했고 뎀벨레에게 cutback을 했는데 뎀벨레가 곧바로 슈팅을 하더니 그게 골이 된 것입니다. 행운이 따른 것 같기도 하고 아스날 수비수들이 제대로 버티고 있었는데 슈팅한 볼이 대각선상으로 가로지르듯이 그대로 들어간 것입니다. 아스날 홈인 만큼 정적이 흘러버렸습니다. 뎀벨레는 올 시즌 발롱도르 후보일 만큼 대활약을 하다가 다섯 경기째 골이 없어서 불안했는데 이 경기에서 해내버렸습니다. 라야, 라이스 선수들은 동요되지 말라면서 파이팅을 불어넣었고 경기 이십 분 정도까지는 아스날이 살짝 밀려있는 듯 보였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칠 개월 전에 아스날과 붙었을 때와는 분명 네, 훨씬 강팀이죠. 네. 파리 생제르맹은 하키미 크로스에 마르키뇨스 헤딩슛도 나오면서 추가골도 나올 뻔했고 특히, 어, 삼십 분에 박스 안에서 두에와 파비앙 루이스의 연속 슈팅이, 어, 선방과 골대 맞으면서 추가골이 터지지 못했던 게 매우 아쉬웠습니다. 뭐 아스날이 그렇다고 완전 밀리고 끝장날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아스톤빌라가 어, 파리 생제르맹을 위협했던 것처럼 경기 내내 경고불사 압박을 강하게 가져가면서 적극적이었고 삼십 분 이후에는 아스날의 두 번의 찬스가 있었습니다. 특히 전반 막판에 마르티넬리의 찬스가 결정적이었는데 돈나룸마의 거미손에 걸리면서 동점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스날은 공격수인 사카와 트로사르가 경고인 것이 불안 요소였습니다. 경기가 매우 치열했기 때문에 돌발 상황도 조심해야죠. 솔직히 전반 경기 중에 이강인이 벤치에 있는 모습이 비춰지거나 몸 풀고 있는 모습이 나오길 바라기도 했는데 음, 흔적도 없었습니다. 이 경기 이강인을 투입하지 않으면 진짜 파리 응원할 이유 전혀 없는데 네. 전반 양팀은 육십 킬로미터까지 뛰지는 않았습니다. 뭐 그만큼 역습 상황이 자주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슈팅은 파리가 두 개 더 많았지만 유효 슈팅은 네 개로 같았습니다. 어, 패스 플레이는 파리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후반이 시작되고, 어, 양팀은 선수 변화 없이 그대로 출전했습니다.
전반 일 분 만에 파리는 어, 위기를 겪습니다. 네베스가 높은 점프력으로 헤딩을 했는데 그걸 어, 파울을 풀면서 네베스가 어이없어 했습니다. 팔을 들어 올린 것이 메리노의 얼굴을 가격한 걸로 봤습니다. 그러면서 아스날의 최대 장기 세트피스 상황이 또 주어졌습니다. 전반에도 세트피스는 역시나 위협적이었는데 그러더니 정말 이 분 만에 아스날이 세트피스로 동점골을 넣어버립니다. 레알전의 영웅 라이스가 킥을 했고 메리노가 헤딩골을 넣었습니다. 와, 진짜 세트피스는 정말 일품이네요. 네. 아스날 선수들이 단체로 모여서 떨어져 있다가 킥을 하려는 순간에 몰려와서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 틈 사이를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위치 잡으려고 몸싸움 할 필요가 없게 만든 거죠. 아, 기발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끝! 네. 마르키뇨스는 뭔가 항의를 했습니다. 완벽한 골이었는데 이건 옵사이드 여부밖에 없죠. 그러면서 실제로 브이아르이 가동됐고 이상하게 판독이 길어졌습니다. 반자동까지 있는데도 말이죠. 이 분 정도가 더 흘러서 이게 골이 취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우선 선수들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판독이 어려웠던 것 같고 메리노가 아주 살짝 앞서 있으면서 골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진짜 미치고 팔짝 뛸 일이겠죠. 그리고 후반 십 분경에 아스날은 트로사르의 단독 찬스가 있었는데 이게 또 골대를 살짝 빗나가면서 득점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나저나 두에가 폼이 가장 떨어져 보이는 게 확실했는데 이러면 기대한 대로 이강인 출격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문제는 파리가 앞서 있었기 때문에 기동력이 더 좋은 두에를 그냥 둘 수도 있겠더라고요. 엔리케 감독은 육십오 분부터 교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근데 좀 허탈하네요. 이강인은 끝까지 보이지도 않고 뎀벨레 대신해서 바르콜라를 내보내고, 어, 칠십오 분에는 스트라이커 하무스를 투입시켰습니다. 와, 진짜 엔리케 진짜, 아, 정말 진짜. 네. 바르콜라 하무스가 빅찬스를 얻었지만, 어, 해결을 못했거든요. 도대체 이강인이 투입되지 않는 이유를 정말 모르겠습니다. 급기야 팔십팔 분에는 자이르 에메리를 투입시키면서, 어, 이강인은 끝까지 벤치를 지켰습니다. 경기는, 어, 일 대 영으로 파리가 이겼네요. 네. 이러면 파리가, 어, 미드필더들 공격수가 초토화가 되어야만 이강인이 출전한다는 건데 에라, 에이, 아스날 화이팅! 네. 새벽 네 시부터 이강인을 기다린 흰수염고래였습니다.